안녕하십니까. 아, 성경은 내 이야기다 김홍덕입니다. 어, 오늘 이제 마가복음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저희가 그 귀신 들린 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 귀신 들린 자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에 어, 이 성경의 본문이 어디냐 하면 이제 <laughs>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여기 이제 상황 자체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 넷을 부르시고 난 다음에 가버나움이란 곳으로 가시고 가셔서 거기 이제 안식일에 어, 회당에서 가르쳐 어, 말씀을 가르치셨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그 이 가버나움이라는 곳은 그 위로의 집이라는 곳인데 여기에 이상하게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귀신 들린 사람이 있다는 것 자체는 그 위로가 안 된다는 얘기겠죠. <clears throat> 그러면 사람들이 회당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한다면 그 위로가 돼야 되는데 거기에 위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귀신 들린 사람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렇, 이 상황 자체를 뭐 이렇게 이제 엮어가면 어, 좀 뭐 알레고리칼하다 뭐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 내가 읽을 때에 이게 내게 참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 이렇게 읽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을 읽으면서 내가 늘 회당에 가지만 늘 교회에 가고 <clears throat> 하나님을 믿고 어, 거기 가서 위로를 찾으려고 하는데 어, 실제로는 가면 어, 이제 예수님과 내가 크게 상관이 없는, 어, 예수님은 위로의 주님이라고 하는데 어, 나는 사실 크게 위로가 안 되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지금 이 상황 자체가. 만약에 오늘날 어떤 분께서 어, 뭐 저의 이 말씀을 듣든지 아니면 뭐 자기 혼자서 이렇게 생각을 해볼 때에 늘 교회에 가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어떤 위로를 얻으려고 하는데 위로가 안 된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어, 지금 이 상황인 거예요. 그 마음 어떤 한 부분에 어, 귀신 들린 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면 <clears throat> 제가 앞 시간에 뭐라고 말씀드렸냐 하면 그 귀신 들린 것이 그냥 뭐 미쳐가지고 옷 벗고 막 돌아다닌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물론 그거는 객관적으로 보-, 봤을 때 미친 거지만 어, 귀신 들리고 이런 것이라고 할 수 있지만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서 보면 오히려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보고 어, 저 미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오히려 더 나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왜 그런 말씀을 드렸냐 하면 앞에 그 열 번째를 들으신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어, 우리가 어떤 물건을 볼 때에 뭐 핸드폰이든 컴퓨터든 이러한 물건들이 어, 겉모습 멀쩡한데 그 주인이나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그 작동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걸 미쳤다고 해요. 막, 맛이 갔다 그러고 뭐 죽었다 그러고 이거 못 산다 그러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상한 작동을 한다는 것은 자, 자체는 목적하고 의도한 바대로 사용되지 않고, 그러니까 존재의 목적대로 어떤 그 역할을 보여주지 못하면 그게 미친 거예요. 사람도 그걸 안다고요. 그러니까 개를 키우는데 개가 주인도 못 알아본다 이러면 미친 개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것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미친 거에 대한 어떻게 보면 본질적 개념인데, 사실 그게 막 아무 길거리에서 막 빨가벗고 쫓아다니는 것보다 사실 더 미친 거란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사람을 만드신 다음에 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에도 분명히 목적이 있었어요. 그냥 괜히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사람이라는 존재를 만들어 놓고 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어, 성경을 주고 난 다음에 성경대로 행동 하나 안 하나 이렇게 보고 행동을 잘하면 <laughs> 사탕 주듯이 뭐 저기 뭐 복권도 당첨시켜주고 뭐 하는 사업도 잘 되게 해주고 건강하게 해주고, 근데 또 하는 짓이 보니까 좀 미워. 뭐 교회 가라는데 교회도 안 가. 뭐 그 다음 십일조도 안 해. 뭐 그러면 재산 다 뺏고 막 아프게 하고, 이런 일 하시려고 사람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느냐? 그게 아니에요. 근데 지금 우리 대부분의 교회들이 하나님을 그래 믿, 믿습니다. 그러니까 참 안 믿는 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아, 저 친구 참 그 교회에 대해서 삐딱하게 얘기한다 이렇게 할지 모르지만 사실이 그래요. 이런 것이 어떻게 나오냐 하면 우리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주변에서 아, 좀 뭔가 하는 일이 안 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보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 하면 저 사람 교회 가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왜 교회 가야 된다고 하냐 하면 저 사람이 지금 뭔가 하는 일마다 잘 안 되기 때문에 교회 가면 저렇게 안 되는 일들이 풀려서 잘 될 거라고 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생각은 뭐냐 하면 하나님을 잘 믿으면 사람이 살아가면서 겪는 어떤 문제라든지 행동이라든지 뭐 우리가 소, 소위 말하는 살아가면서 겪는 일 자체가 잘 풀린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해결해 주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참 단순한 것 같은데 그게 사람들의 신앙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러한 신앙이 어, 하나님이 보실 때에 그 온전한 신앙이냐? 그게 아니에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어 놓고 이놈아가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을 잘하나? 성경을 이렇게 줬는데 그거 좀 지키기 힘든데 잘 지키나 한번 보자. 얼마나 노력하느냐. <laughs> 노력하는 정도에 따라서 내가 뭐 상도 좀 주고 하는 일도 잘 풀리게 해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딱 생각하시고 그거를 음 뭐 이렇게 평가하고 막 그 상벌, 상도 주고 벌도 주고 뭐 이렇게 하시는 그걸 재미로 하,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느냐? 그게 아니라니까요. 성경에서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이미지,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럼 사람이라는 존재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목적이 분명히 있고 그 목적대로 살고 그 목적이 뜻하신 바에 따라서 하나님의 성품을 표현하는 어떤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그게 정상이에요. 그게 정상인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게 머리가, 의가, 행위를 온전히 주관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목적이 이끄는 삶이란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목적은 버려두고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그대로 살아가면 그러면 이게 귀신 들린 거예요. 왜냐? 귀신 들린 게 딴 게 아닙니다. 몸 멀쩡하고 형식 멀쩡한데 그 행, 행위 자체가 어, 목적을 벗어나고 의도한 바를 벗어나는 것. 그러니까 그 머리를 벗어난 거예요. 바울 사도가 고린도서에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머리 된다고 얘기했어요. 그럼 그리스도가 머리가 된다는 것 자체는 이 몸, 몸이 어떻게 움직여야 된다는 겁니까? 이 몸이 그리스도의 의도하신 바대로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의 의도하신 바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미친 거예요, 그게. 우리도 사람이 미쳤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생각이 그 사람의 몸을 주관하지 못하는 상태. 그러니까 딴 뭐 귀신이든지 다른 막 이상한 어떤 그 자기 정신적 세계가 그 몸을 막 다스리고 있는 거, 그걸 미친 거라고 하듯이 우리 인생이라는 존재들은 그 머리와 그 의와 존재의 목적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신 어떤 그 십자가, 십자가의 삶, 십자가를 통해서 드러나는 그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는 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는데 그걸 안 하고 딴 거 하고 있다. 그거 다 미친 거예요. 다 귀신 들린 거라니까요. 뭐 스티븐 잡스가 아이폰을 만들었다. 미친 거예요. 물론 그 덕분에 저도 잘 썼고 뭐 지금은 좀 다른 거 쓰고 있지만 유용하게 쓰고 있지만 그 사람이 그것을 가지고 인생의 의미를 찾았다. 그것에 인생의 의미를 뒀다. 그건 귀신 들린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주변에 보는 모든 사람들이 사람을 참 피곤하게 하잖아요. 그 피곤하게 하는 이유가 제가 지난번 시간에 뭐라고 했냐면 자기 옳다는 걸 자꾸 주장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이라는 존재는 자기가 습득한 것을 옳다고 여기는 그런 존재가 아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든 그 목적이 자기 안에 항상 의로움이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그 목적과 의와 그 뜻이 거기에 부합되면 선한 것이고 거기에 부합되지 않으면 악한 것이 돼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부합되면 내가 몸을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그건 의로운 것이고 선한 것이고, 그것이, 그것에 부합되지 않는다면 내가 정말 세상을 막 그 복락을 누리면서 산다고 해도 잘못된 거단 말이에요. 이 기준에 의해서 사람이 움직이느냐, 거기에 머리, 머리가 그 사람의 머릿속에 있는 의와 뜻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든 하나님의 의도대로 움직이고 있느냐 아니느냐, 이것이 바로 귀신 들린 자인지 아니면 정상인인지 이걸 구분하는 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마가복음이나 각 복음서에서 나오는 어떤 그 귀신 들린 자 고치신 걸 보면서 자기 이야기라고 생각을 안 한다니까. 자기 이야기라고. 미친 사람 따로 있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자기 뜻대로 살고 있다. 그거 다 미친 거라니까요. 컴퓨터가 주인의 말을 안 듣고 지 마음대로 움직이면 우리 그거 미친 거잖아요. 개가 주인의 말을 안 듣고 지 혼자 오만 거 다 하고 막 주인 물어뜯고 이렇게 하면 주인을 막 물고 이러면 그 미친 개잖아요. 그거 똑같은 거예요. 사람도 자기의 그 행위가 세상 사는 사람들 사회 속에서 정말 의롭고 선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게 하나님께서 뜻하신 목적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면 그게 미친 거단 말이에요. 아무 소용없단 말이에요. 그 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고 할지라도 소용없다 그랬어요. 이것을 우리가 이제 인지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 예수 믿는데 그 자기가 바라는 것을 하나님을 믿어서 얻으려고 하는 거, 그거는 하나님을 시종 부리듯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알라딘의 램프에 들어있는 지니가 아니단 말이에요. 도깨비 방망이가 아닙니다. 내가 지금 살아가면서 돈 필요하니까 하나님 돈 주세요. 뭐 결혼할 때 됐으니까 남자 주세요, 여자 주세요 라든지, 뭐 시험 앞두고 있으니까 시험 합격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거, 그런 거 들어주려고 하나님께서 계시는 게 아니에요. 사람을 그렇게 만드신 게 아니단 말이에요. 사람에게 있어서 먹고 마시고 뭐 시험치고 결혼하고 돈 벌고 이렇게 하는 것 자체는 사람의 본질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다 아신다고 하셨어요. 그것을 얼마나 이루느냐에 따라서 그 척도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사랑하는지, 복을 주시는지, 하나님께서 축복한 사람인지, 벌을 주는 사람인지 그걸 가늠하는 게 아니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 감옥에서 편지를 쓰고 있는 바울은 감옥에서 편지를 쓰면 안 돼요. 감옥에 갇혔다는 것은 어쨌든 간에 육신이 묶여있고 육신이 평안하지 못하고 죄인의 상태가 돼 있는데 그 하나님께서 벌 주신 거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옆집 사람이, 내 친구가 하는 사업이 잘 안 돼서 그걸 보면서 교회가, 교회 가, 가자, 가서 하나님 믿으면 그거 다 잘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빌립보서 읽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읽으면. 빌립보서를 쓴 바울 사도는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상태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빌립보서를 쓴 그 바울 사도는 기뻐하라 그랬단 말이에요. 자기 몸의 상태나 삶의 상태는 중요한 것이 아닌 거예요. 그게 본질이 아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걸 본질로 생각하고 예수를 믿고 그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을 그 뭐라 그럴까, 좀 뭐 정말로 그 도깨비 방망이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사람한테 그런 거나 해주려고 사람을 만들고 계시는 분, 그리고 또 이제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분이 아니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제가 늘 비유로 말씀드리듯이 우리가 차를 살 때에 차를 사면 어, 기름도 넣어주고 뭐 세차도 하고 필요한 부품도 갈아주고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차를 사는 어떤 사람이 기름, 차에 기름 넣어주고 세차해주기 위해서 차를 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생전에 타진 않아. 어디 가지도 않고 그냥 가만히 두고 그냥 차만 닦고 있고 뭐 어디 안 가면 기름 넣을 일은 별로 없겠죠. 매일같이 일어나서 아침에 차 닦는 재미로 산다. 타지는 않고. 그 우리 사람이 보면 바보라고 <laughs> 미친 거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차를 사는 이유는 차를 타고 어디 이동하는 거예요. 내가 필요할 때 어디 이동할 때 수단으로서 쓰기 위해서 차를 산 거지. 차에다가 기름을 넣어주기 위해서, 닦아주기 위해서 차를 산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clears throat> 그건 역설적으로 차를 사는, 산다는 것은 그 차에 필요한 기름을 넣어준다거나 세차를 한다거나 소모품을 갈아준다거나 그걸 각오하고 사는 거예요. 제가 이제 주로 이제 중고차를 사서 타는데, 중고차를 사서 탈 때 늘 고려하는 게 뭐냐면, 아, 이 차는 타이밍 벨트를 언제쯤 갈아줘야 되는가, 내가 사고 바로 갈아줘야 된다. 그러면 제가 고려를 안 한단 말이에요. 요즘은 이제 체인으로 된 차들이 많아서 그건 고려를 안 하지만, 또 타이어 같은 것도 본단 말이에요. 아, 차를 사자마자 뭐 몇십만 원 들여서 타이어를 갈면 좀 억울하니까. 그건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하냐면, 차를 살 때 타이어도 갈아줘야 돼, 갈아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기름도 넣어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소모품도 넣어주려고, 뭐 교환해 주려고 생각을 하고 차를 산단 말이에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을 만드실 때에, 사람을 만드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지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 천부께서 이미 다 아신다. 들풀도 다 먹이신다. 공중나는 새도 다 먹이신다. 왜냐? 하나님께서 그걸 만들 때 그걸 형상화하고 실존하게 하실 때에 이미 그게 뭐 필요한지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은 그걸 구하는데 인생을 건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에 이미 아, 사람은 먹을 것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뭐 살아가면서 어떤 시장 경제 속에서 경제 활동을 해야 되니까 돈이 필요하다는 것도 알고 또 정년기가 되면 또 결혼도 해야 되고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걸 다 필요하다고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모든 일들, 일들 속에 하나님의 뜻이 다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것 자체에 그냥 매몰돼 가지고 그게 전부인 것처럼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게 자기 생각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한 일들 때문에 서로 다투는 거예요. 사람이 하나님의 성품을 표현하기 위해서 자기 인생을 사는 사람들끼리 만나면 다투지 않습니다. 도적질 하지 말라고 할 이유가 없어요. 서로 도적질 안 합니다. 서로 지금 상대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려고 한 사람이 남의 걸 왜 훔치겠습니까? 안 훔친다니까요. 제가 여기 이제 그, 어, 블로그에 글을 쓰면 많은 분들이 그 얘기를 해요. 그러면 예수만 믿으면 다 되느냐? 그 얘기를 자꾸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참 어이가 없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그 사람들의 질문은 뭐냐면, 그러면 예수를 믿기만 하면 행동은 개판으로 해도 되느냐 이렇게 물어요. 도둑질 해도 되고 막 살인해도 되느냐 심지어 뭐 이렇게 묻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좀 의아한 거예요. 아니 예수가 심령 안에 있는데 사람들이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사, 이상한 거예요. 저는 예수님의 본성대로 사는 사람이 어떻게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그러면서 그 예수님을 믿는다? 모든 것 되시는 주님이라, 사랑의 주님이라고 기도한단 말이에요. 진짜 저는 뭐 그 한 번씩 생각할 때마다 뭐 열이 확확 나는 거예요. 이건 지금 제정신이냐 이 사람들이. 아니 그럼 예수만 있으면 된다 그러면, 아 예수님 자기가 늘 입버릇처럼 말하는 사랑의 주님이 자기 안에 있는데 그 사람이 왜 남을 때릴 겁니까? 안 때린다니까요. 자기가 아직도 다른 사람들하고 다툼을 하고 예수 믿는 마음만 있으면 모든 행동들이 정화될 것이라는 것 자체를 못 믿는다는 것 자체는 자기가 아직 예수가 없는 거지. 아직 예수를 경험해보지 못한 것이지. 그게 미친 거단 말이에요. 그게 귀신 들린 거단 말이에요. 자기가 예수님이 머리가 안 돼 있으니까, 하나님의 목적대로 자기 인생을 살고 있지 않으니까 그게 자기가 미치고 자기가 귀신 들린 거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오히려 질문하기를 예수님만 있으면 된단 말이야. 예수만 믿기만 하면 아무나 막 때, 때리도 되고 막 예수 믿기만 하면 아무나 죽여도 되냐고. 아니 예수님이 자기 심령 안에 있는데 그 예수님이 남 죽이는 존재입니까? 그런 바보 같은 질문을 제가 그 일일이 답변을 하려고 하니까 그게 답답한 거예요. 사실 딱 한마디거든요. 당신은 예수를 모른다. 예수를 정말로 안다면 예수가 그럴 것 같으냐?
그거죠, 뭐 사실은 답은. 귀신 들린 거예요. 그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 귀신 들린 자가 이야기한 것처럼. 그 사람은 예수와 상관이 없는 거예요. 교회 일 년 동안 모든 집회 다 빠지, 빠지지 않고 십일조 혹시나 일 원이나 모자랄까 싶어서 한 십 퍼센트씩 다 한다 손 치더라도 미안하지만 예수 믿는 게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다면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라는 존재가 예수만 믿기만 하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는 사, 믿음만 있고 행동은 따로냐? 그 야고보서가 딱 그 이야기예요. 행위 없는 믿음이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니, 아, <laughs> 믿음 없는, 그 행함 없는 믿음이 죽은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사람 행동이 본질인 줄 알아요. 그게 아닙니다. 그 믿음이라는 것이 그 사람의 본성 안에 있으면 거기에 걸맞는 행동을 하게 돼 있습니다. 사람이라는 유전자가 사람, 그 어떤 존재 안에 있으면 그 사람 사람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그게 사람이죠. 사람 유전자가 있으면. 믿음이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라는 유전자가 있는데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본성과 전혀 다르게 사람을 때리고 다닌다? 그런 발상을 하는 것 자체가 귀신 들리는 거단 말이에요. 그런 발상 자체가, 그런 생각 자체가, 그건 예수 믿는 것도 아니에요. 그건 예수를 욕보이는 것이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구원을 얻는 게 아니라고. 그런 사람들은 단언코 말하건대 예수님께서 난 니 모른다. 네가 알고 있는 예수 찾아가라. 네가 알고 있는 예수. 그 사람이 알고 있는 예수는 뭐냐? 그 사람이 알고 있는 예수는 행위로 구원을 받는 예수예요. 행동을 잘해야. 그럼 그 니 그거 가라고요. 거기. 그 얘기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 귀신 들린 자에 대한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인생이 위로가 안 된다. 왜 위로가 안 될까? 무엇이든지 목적이나 자기 자리에 있으면 안정상태예요. 조금 어려운 이야기인지 모르겠는데 화학에 보면은 전자의 위치가 있지 않습니까? 전자의 위치가. 그 양성자의 어떤 성향에 따라서 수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자가 두 개 있을 수 있다. 뭐 이렇게 하는데 뭐 이, 팔, 팔, 뭐, 어, 수소는 한 개 있죠. 그러니까 제일 안쪽에 이제 전자가 두 개 있을 수 있는데 그 두 개가 있는 게 헬륨이니까 헬륨은 안정적인 기체잖아요. 다른 거 잘 반응을 안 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자기가 자기 자리에 있으면 안정적이고 평안한 거예요. 위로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위로가 안 된다. 불안하다. 교회 가서 기도해야만 평안할 것 같다. 그 불안하지. 그 사람은 위로가 안 되는 사람이단 말이에요. 귀신 들린 왜 그러냐? 자기가 지금 존재 목적대로 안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안한 거지. 이 말씀은 되게 절묘한 겁니다. 사실은. 가버나움이라는 위로의 집에 갔는데 귀신 들린 자가 있더라. 우리가 전부 다 예수 믿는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자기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인생의 목적을 모르고 살더라. 이 이야기예요. 다 지 생각대로 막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생각과 생각이 부딪혀서 다툼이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거의 단순한 거예요. 뭐 제 그 정치판에서 그러니 그 차별 없는 세상, 차별 없는 세상 안 옵니다. 차별 없는 세상이 오려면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욕심이 없어야 되거든. 자기 의가 없어야 돼요. 내가 옳다는 게 있는데 어떻게 차별 없는 <laughs> 세상이 올 수 있습니까? 그래 안 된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므로 우리가 이 귀신 들린 자에 대한 말씀을 읽으면서, 아 그래, 참 예수님은 정신 나가가지고 막 옷 빨가, 빨가벗고 막 온 길거리를 돌아다니고 막 길에 다니면서 막 큰 소리로 노래해서 정신 나간 그런 사람들도 고치시는구나. 교회가 그런 사람들 잘 수용해야지. 그래서 교회가 막 요양원도 만들고 막 이렇게 해야지. 이래 생각한단 말이에요. 미안하지만 다 틀렸습니다. 정말로 예수를 잘 믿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든 목적을 빨리 알아야 돼요. 그 목적을 벗어나서 자기 옳다고 생각하고 막 그것대로 살려고 하니까 서로 막 다툼이 있고 이렇게 하는 거. 그럼, 그러니까 위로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안식일인데 안식도 안 돼. 될 리가 있습니까? 자기 자신이 안식이 안 되는 존재인데. 그러니까 그런 건 아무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뭐냐 하면, 교회가 뭐 요양원을 짓고 미친 사람 데려다가 치료해주고 뭐 병원에 보내주고 이렇게 하라는 뜻이 아니라, 너의 정체성이, 너의 삶의 의미와 목적이 하나님께서 너를 만드신 어떤 그런 자리로 돌아가라. 그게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사람이 창조되고 존재하는 목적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럼 그걸 보면 그 본 영상과 이미지가 내 안에 들어와서 그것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생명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내 삶으로 예수, 내가 그리스도의 본성이 내 안에서 거듭나서 그 본성대로 사는 거예요. 그 본성대로 사는데 왜 가서 사람을 때린단 말입니까? 왜 예수만 믿기만 하면 행동을 마음대로 해도 된다고 생각한단 말입니까? 예수 믿기만 하면 그 본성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본성대로 살아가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사람 때렸습니까? 아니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귀신 들린 자의 말씀을 읽을 때에, 아, 길 가다가 만날 수 있는 정신병원에 입원해야 되는 어떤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목적을 모르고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인생을 창조하신 그 목적을 모른다. 그게 바로 귀신 들린 자다. 오늘 내 자신이 그렇다면 내가 바로 귀신 들린 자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말씀하시는 것이 마가복음의 말씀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